되게 깊은 얘기를 좋아해요. 뭔가 평등이란 무엇일까? 어, 죽음이란 무엇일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무 살이고 원격 대학에서 청소년 교육과를 전공하면서 그 청소년 친화적인 독립출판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는데 필명은 체리리이고 편하게 체리라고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제 취향대로 꾸며봤어요. 이런 저만의 공간을 갖고 싶어서.
체리님은 왜 체리리라는 예명을 지으시게 된 거예요?
체리를 중학생 때부터 좋아했거든요. 근데 리는 제 성이에요. 이씨여서 중학생 때는 그냥 귀여운 이미지 때문에 좋아했지만 뭔가 작년부터 의미를 부여했거든요. 제가 열매를 맺기 위해 준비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지금은 흐드러지는 벚꽃이지만 약간 벚꽃은 되게 떨어지기 쉽고 약하잖아요. 근데 단단한 체리 열매를 맺겠다 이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독립출판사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책 내지 편집할 때 인디자인을 많이 쓰고요. 그리고 원격 대학을 다니고 있어서 어, 온라인 수업을 많이 듣고 그리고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어서 원고를 한글 파일로 적을 때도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작업물은 뭐예요?
어, 그 십 대의 끝자락 체리의 열여덟이라는 열여덟 살 때 쓴 그 뭐냐 에세이예요.
에세이를 그럼 출판하신 거예요?
네, 처음으로 출판을 했던 책이에요. 다시 이거를 어, 텀블벅 펀딩을 하려고 하는데 어, 오탈자나 이런 게 없나 좀 보고 있어요. 음, 아니요. 저는 잘 몰랐는데 지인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됐어요. 아무래도 생소하다 보니까 어, 불안한 마음도 있었는데 그 리퍼 연구소 사이트에 어, 상품 설명이 되게 자세하더라고요. 그래서 믿고 한번 사보자 하고 구매를 결심했습니다. 이게 새 제품이 아니니까 어, 이게 진짜 성능이 괜찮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항목을 점검하고 나가는지 설명이 상세한 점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번 써보고 어, 환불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구매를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저 학교 공모전에서 그 숏폼 영상제에서 입선을 했거든요. 이십만 원이 들어와요.
오, 이십만 원으로 뭐 할 예정이시죠?
저축이라고 해야 되나? 사업 용도로 쓸 것 같습니다.
요즘 스무 살 뭐 하고 놀아요?
스무 살.
네.
잘 모르겠어요. 친구가 별로 없어가지고. <laughs> 저 뭔가 한때는 이 청소년 교육과에서 상담 수업 듣고서 위클래스 상담교사가 되고 싶다고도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지금도 청소년 상담 과목을 듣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강의를 들을 때 두 배속으로 듣는 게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저 오리는 뭐예요?
얘 이름은 꾀꾀갱두예요.
<laughs>
토끼 인형을 시켰는데 얘가 온 거예요. 깡총앵두를 시켰는데 꾀꾀앵두가 온 거죠. <laughs> 그치만 어, 얘를 그렇다고 미워하면 안 되니까 <laughs> 되게 귀여운 이름을 지어주자 하고. 사실 성능만 괜찮으면 외관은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외관도 새 제품처럼 되게 예쁘고 깔끔하더라고요. 그리고 제품도 아직까지 문제는 없는데 어차피 삼 년 무상 에이에스가 있어가지고 안심하고 쓰고 있습니다. 밖에서 작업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제가. 근데 굉장히 가볍고 활용도가 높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그 노트북이 꼭 필요한데 경제적 여유가 없는 학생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어, 왜냐하면 이게 리퍼 연구소 사이트 들어가 보면 백만 원 넘는, 어, 상품을 삼십만 원에 구매할 수도 있는데, 근데 또 삼십만 원이라고 해서 성능이 떨어지거나 써보니까 하자가 있진 않더라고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체리님은 이제 청소년 친화적인 출판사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혹시 그 계기가 있었을까요?
음, 저는 청소년 기관을 열 곳 넘게 다녀봤거든요. 그래서 청소년 참여도 많이 해봤고 청소년들의 문제에도 관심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래서 청소년을 내가 할 수 있는 일로 돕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음, 어쩌다가 그렇게 열 군데나 다니게 되신 거예요?
어, 처음엔 위탁형 대안학교를 다녔는데 또 인스타에 계속 여기 시설도 있다 이렇게 뜨니까 계속 관심이 생겨서 다니다가 또 시설에 가면 또 거기서 또 추천을 받고 그런 식으로 열 군데 많이 다녔어요.
체리님의 청소년기는 어땠어요?
뭔가 중학생 때는 좀 안정적인 막 인서울, 대기업 이런 걸 꿈꿨던 것 같은데 위탁형 대안학교 같은 데 다니고 나서 좀 다양한 삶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 후로는 계속 다양한 삶, 삶과 다양한 세상을 청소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위로가 됐어요. 이렇게 살아도 안 망하는구나 이런 느낌? 네.
열다섯 체리한테 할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열다섯. 지금 그렇게 막 서툴고 이런 모습들도 나중에 꺼내보면 약간 추억이고 되게 풋풋하게 보일 거니까 자기 자신을 너무 싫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는 저만의 컨텐츠로 세상을 잇고 싶어요. 제가 만든 컨텐츠가 사회 문제에 조금이라도 기여를 하고 선한 영향력을 사람들한테 주어서 세상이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어, 누구나 꿈꾸는, 자신이 꿈꾸는 미래가 있을 거예요. 그 미래를 위해서, 어, 주저하지 않고 용기 내서 한 발자국씩 다가가 봤으면 좋겠어요.